세수하고 나면 난 꼭 존슨즈 베이비로션을 발라. 깨끗하고 산뜻해서 기분이 참 좋거든. 존슨즈 베이비로션은 순하고 부드러워 내 피부에 잘 맞아. 어머, 깨끗해요.
존슨즈 베이비로.
진.
라고 말하면 좋을까? 그저 꿈만 같아요. 너를 만지며 난 느껴요 사랑의 얘기를. 말없이 통하는 따스한 손,
존슨앤존슨은 엄마와 아기만의 사랑의 대화입니다.
너와 나의 사랑의 손길.
오늘 식사는
오뚜기 삼 분 요리. 난 카레.
난 짜장.
난 할수. 봉지 그대로.
살짝 데워서 볶기만 하면
뜨거운 밥에 오뚜기 삼 분 요리. 짜장 맛. 두 번 포장한 새로운 캔디. 일곱 가지 환상의 맛을 즐기세요.
추파춥스를 확인하세요.
맛에도 색깔이 있다. 새카만 땅콩 초코바. 뽀빠이는 시금치. 지명매는 블랙조. 쫄깃쫄깃 고소한 누가 땅콩 초코바. 새까마니까 블랙조지.
새까만 누가 땅콩 초코바. 롯데 블랙조.
화요일 저녁
가나 초콜릿은 진하고 부드럽습니다.
랄랄랄랄랄라 참치 샐러드, 참치 김치찌개.
안녕하세요.
어?
어머, 참치하고 사시네.
맛있잖아요. 예, 참치하면 동원 참치. 제가 참치 박사입니다.
어? 난 참치 대장인데.
이렇게 요리를 잘하시니 누가 시집 오겠어요?
에이, 그게 장인 씨 솜씨인가요? 동원 참치 맛이죠. 동원 참치 살코기 캔.
동원 참치 늘 함께하세요.
우리 우리 우린 달라요. 요플레는 달라요. 사랑의 맛이니까 먹을수록 좋으니까. 요플레. 나는 나대로.
요플레?
너는 너대로. 요플레. 먹을수록 좋아요. 요플레는 달라요. 색다른 사랑의 맛. 빙그레 요플레.
뉴스예요. 네? 정말 맛있는 사무맛김이 나왔다고요.
아몬드. 감미로운 초콜릿. 첨단 반도체 기술로 새롭게 태어났다. 삼성 컴퓨터 스페이스. 빠르다, 정확하다, 스페이스. 컴퓨터의 새로운 세계를 펼치는 삼성 컴퓨터 스페이스.
동자는 댕기댕기 댕기동자 댕기댕기 댕기동자.
아왜들이래?
댕기댕기 댕기동자.
내가 이상해?
댕기댕기 댕기동자.
댕기 처음.
대우통신 프로 엘리트. 성능 십육 비트, 처리 속도 십 메가헤르츠. 빠른 컴퓨터 교육용 프로 엘리트.
빠르니까 숙제도 일찍 끝낼 수 있어요.
생활 정보도 빠르게 알 수 있어요.
빠른 컴퓨터 프로 엘리트 대우통신.
우리는 친구 누꼬뱅.
어? 모두 누꼬뱅 옷을 입었네.
누꼬뱅은 우리는 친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사이가 좋구나.
자, 준비 시작.
누꼬뱅은 논노가 만든 도시감각의 아동 패션입니다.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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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더 더워 더위야 살려다오. 에스오에스 포도맛 자두맛 무지무지 시원한 아이스바. 더울 땐 에스오에스. 아, 온몸이 얼얼얼얼 해태 아이스 코카.
모여 모여 다 함께 모여 베베베베 베이컨 칩. 모양도 베이컨 맛도 베이컨 너무나 맛있는
새로 나온 유럽풍의 고급 스낵. 먹어봐요 베베베베베베 베이컨
베이컨칩이라고나 할까?
빙그레 베이컨 칩.
매일 아침이 똑같아. 그래? 그럼 우리 함께 코코팝 성으로 가자. 우와! <laughs> 저봐, 코코팝스야. 우유를 부어봐. 정말 맛있는 초코우유가 될 거야. 우와, 초코우유가 됐네. 맛있겠다. 바삭바삭 맛도 있어. 아침 식사는 매일 즐겁게 먹어야 해.
맛 좋고 영양 많은 아침 식사 켈로그 코코아 팝스.
네, 여러분, 롯데 월드콘.
우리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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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으로 말없이 통하는 거.
뭐니 뭐니 해도 월드콘.
젊음의 텔레파시
월드콘. 모두가 반해버렸네.
롯데 월드콘.
월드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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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랄 거야.
맛있는
롯데 월드콘.
달콤합니다.
우와.
지금 전국 매장에서 멕시칸만의 매콤달콤한 맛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음, 멕시칸.
오, 멕시칸. 자연의 영양이 가득 담긴 신선한 우유.
아이를 건강하게 키우는 것은 부모의 기쁨입니다.
이 아이들이 자라서 지켜나갈 아름다운 사회.
이는 우리의 소박한 소망입니다.
아이들에게 우유를 먹이는 것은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
자연의 영양 우유로 가족과 사회.
<laughs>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는 스낵이에요.
스낵은 농심.
윙윙 발발발 벌집 농심 벌집 피자.
오, 열두 시에 만나요 브라보코.
서로 사랑해요.
오, 둘이서 만나요 브라보코.
서로 사랑해요.
새로운 자전거가 달린다. 금호 타보레 자전거. 허브 중심축 가변 장치로 말을 타고 달리듯 경쾌한 느낌을 주는 금호 타보레 자전거.
신나고 재미있는 타보레 자전거는 어린이용과 스포츠용이 있습니다.
말을 타고 달리는 느낌 그대로. 금호 타보레 자전거.
더울수록 시원한 맛 삼강 빠삐코. 올여름 더위는 빠삐코에 맡겨. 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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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우. 빠빠라빠라빠삐코 빠빠빠빠라빠삐코.
까만 커피 맛 속에 하얀 바닐라 맛 삼강 블랙바.
모여 모여 함께 모여.
라요.
이상하게 생겼네
롯데 스크류바.
비비 거야.
들쑥날쑥해 달콤하고 새콤한 얼음꽈배기 롯데. 잠깐만. 롯데 스크류.
컵에 담긴 수박도 있어요. 음, 롯데 컵 수박맛.
언제나 아름답게 어디서나 신선하게
언제나 건강은 생활 속의 기쁨과 건강.
서울우유.
포카칩 하나만 먹곤 못 참아요.
음? 맛있네.
바삭바삭한 포카칩 생감자로 만들었어요.
음?
포카칩 슬로건을 멋진 우리말로 바꿔주세요.
오리온.
친구야 동구와 땡칠이 안 보면 궁금하지. 띠르르르르.
영구와 땡칠이. 영구의 서짝꿍이 과연 무엇이길래 세계 요괴들도 영구와 땡칠이 앞에서 정신을 못 차릴까?
야, 이 영화 되게 재밌겠다. 나도 가서 봐야지.
온 가족이 함께 보는 영화
영구와 땡칠이.
팔월 구일부터 경기 강원 지역에서 개봉되며 팔월 십구일까지 인천시민회관, 팔월 십이일부터 서울 여의도 극장.
뛰고 달리고 구부리고 안고 집어 올리고 매달리고 미끄러지고 집도 짓고 불도 끄고 아픈 사람 도와주고 멋진 자동차로 어디든지 가고 우주를 나르네. 플레이모빌은 내 친구, 내 친구 플레이모빌. 아빠 영 플레이모빌 좋아요. 영 플레이모빌, 영 플레이모빌.
영실업.
외계인과 콩콩 강시 흡혈귀 드라큘라형 콩콩 강시.
악당
하는 남성의 향기 타겟. 건강한 피부에 깔끔한 이미지 타겟. 비즈니스맨을 위한 약산성 화장품 타겟.
주리아.
리어쿨.
아름다운 자연과 싱싱한 젊음 비타민C 레모나. 피로회복 기미 주근깨에도 레모나.
먹기 좋고 맛 좋고 효과 좋고
경남제약 복합 비타민C 레모나.
쯤 북한 측 대학생과 보도진 백오십 명.
조스.
으시시한 여름, 당신의 가슴이 서늘해진다.
올여름 타요.
조스바를 다오.
롯데 주스바.